김소영, 넌 어차피 중도 포기한 인생이잖아. 나 혼자라도 잘 먹고 잘 살게.
소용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 다시 호수에 들어간 봉환. 그곳에서 소용을 마주하게 되었고 그 후 모든 기억이 돌아오게 되었다.
이 궁 전체가 김소영을 죽인 거야.
대체 이 밤에 어딜? 아니 근데 왜 이리 젖으셨습니까? 또다시 호수에 왜 자꾸 이러십니까? 내가 지금까지 왜 그리 별짓을 다 했는데?
무엇 때문에 그러셨습니까? 창고 가득히 재물을 쌓기 위해 그런 거죠. 탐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뿐인 딸도 팔아먹은 거죠. 어머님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으로 몸부림치는 내게 왜 자꾸만 당신의 꿈을 말하셨습니까? 내가 꾸어온 꿈조차 내 것이 아니다. 그래서 나를 버린 겁니다. 당신이 꿈을 이루던 날 나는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었습니다. 바로 내 자신을요. 나를 호수에 밀어넣은 건 바로 아버님입니다.